그리고 한 가지, 이거는 신체 접촉은 삼가해주세요. 굉장히 불편한.
액션.
이곳은 저희가 저희 재찬이 형이 상우 역을 연기하고 있는 시맨틱 에러 촬영 현장입니다.
이곳은 네. 오늘 저희가 여기 오게 된 이유는 유튜버 클래스 투에서는 저희가 그냥 응원을 갔지만 이번엔 카메오로 재찬이를 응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서엄, 서엄 선배님이 연기하시는 레스토랑에서 경윤이 형은 아, 같은 알바생 역할을 맡게 됐고요.
맞아요. 네.
이제 저는 거기서 고기를 써는 손님 역할.
음.
네네네.
아, 이제 저희 멤버의 이제 드라마에 출연하는 카메오다 보니까 좀 더 즐겁다 해야 되나? 뭔가 기대되기도 하고.
이제 경윤이 형이 종업원 역할을 했잖아요. 그래서 경윤이 형이 와서 주문을 받고 여자 배우분과 함께 고르는 연기를 했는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뭔지 아세요? 경윤이 형이 주문을 받지도 않고 그냥 갔어요. 그래서 저희가 둘이서 뭐 먹을까 하면서 연기하고 있는데 혼자 주문 다 받은 척하고 돌아서 가는 거예요. 그러고 컷 오케이 하고 제 씬이 끝났어요. <laughs>
고맙긴 한데 빨리 가줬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제 다음에 조금 중요한 씬이 있어가지고 부끄러워가지고 얼른 퇴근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는 상우의 시맨틱 에러 촬영장입니다. 상우는 굉장히 융통성 높고 고리타분한 정석의 길을 좋아하는 사회성 없는 친구입니다. 방금 재영이 형의 작업실로 끌려가는 장면을 찍었습니다. 한 오십 반만. 일단 힘이 없고 되게 귀찮아하는 거는 닮은 것 같은데 싸가지가 없진 않아요. 그리고 한 가지, 이거는 신체적 좀 평가해주세요. 굉장히 그럼 다음에
지금 갈게요. 갈게요. 잠깐만, 잠깐만. 뭐 확인만. 입맛 봐라. 환갑잔치 아니야?
네, 오케이.
어, 왔어? 서류. 서류는? 내가 오늘까지 달라고 했잖아. 근데 지금 퇴근하기 한 시간 전인데 아직도 안 가져왔다고? 하, 이거 안 되겠구나. 이게 바로 영앤리치 씨이오의 삶인데 안 되겠구나. 나가봐.
아, 아, 아.
너가요.
여기에서 도킹 가장 좋죠. 근데 괜찮아, 못 먹겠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재찬이 생일 축하합니다.
야, 소원 빌어라.
그렇게 된다. 아, 너무.
소원 빌어, 소원.
야, 우리 귀엽지 않아?
소원 빌어.
오늘은 저의 생일 하루 전인데요. 두 시간, 한 시간 반 뒤에 저의 생일인데 이렇게 시맨틱 에러 스태프분들께서 저를 위해서 생일 케이크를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진짜 너무 감사하고 촬영 중에 이렇게 축하를 받을 수 있는 게 너무 행복한 것 같고, 또 제가 소원을 빌 때 시맨틱 에러 대박나자고 소원을 빌었으니까 아마 잘 될 수 있을 거예요. 꼭! 진짜 촬영장 분위기도 너무 좋고 너무 즐겁게 찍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